낡은 풍금 앞에 앉으면 세상의 모든 소리가 먼지처럼 가라앉았다. 대신 아주 희미하게 심장이 뛰는 소리 같기도 하고 혹은 바람이 속삭이는 소리 같기도 한 무언가가 귓가를 맴돌았다. 19살 윤서우에게 강원도 태백의 이 폐분교는 한여름의 열기마저 비껴가는 비밀스러운 성역이었다. 좀처럼 희게 웃지 않는 아이, 창백하다 못해 투명해 보이는 피부 아래로 금방이라도 푸른 혈관이 비칠 것 같은 아이. 서우는 그런 자신을 꼭 닮은 이 낡고 버려진 공간에서 비로소 숨을 쉬는 듯했다. 미대 입시라는 무거운 현실은 서울에 두고 온 지 오래였다. 이곳에서의 시간은 느릿하게 흘렀고 가끔씩 스쳐 지나가는 알 수 없는 이미지들과 강렬한 기시감만이 여전히 그녀를 붙들었다. 3년 전 중학교 시절이었다. 가장 친했던 친구 미나가 자전거를 타다 크게 다치던 그날 아침, 서우는 마치 필름이 끊겼다 다시 이어진 것처럼 생생한 사고 장면을 보았다. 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 아니, 할 수 없었다. 16 소녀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그저 그것이 불길한 예감에 불과하기를 기도하는 것뿐이었다. 결과는 참혹했고 죄책감은 검은 잉크처럼 서우의 마음에 번져 지워지지 않는 얼룩을 남겼다. 그 후로 서우는 자신의 예민한 감각들을 병적인 것으로 치부하며 더 깊은 곳으로 숨어들었다. 손목 안쪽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은 작은 나비 모양의 반점만이 그녀의 비밀스러운 감응에 희미하게 반응할 뿐이었다. 폐분교의 낡은 교실 한가운데 놓인 풍금은 소리가 나지 않았다. 하지만 서우는 건반 위에 손가락을 올려놓고 가만히 눈을 감으면 오래전 이곳을 채웠을 아이들의 노랫소리와 웃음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그러던 어느 날 먼지 쌓인 창고 구석에서 낡은 나무 궤짝 하나를 발견했다. 궤짝 안에는 빛바랜 노트 한 권이 들어있었다. 정현이라는 이름이 적힌 수십 년은 족히 되어 보이는 일기장이었다. 갈색 잉크로 빼곡히 채워진 일기장에는 놀랍게도 서우 자신이 어렴풋이 느껴왔던 세계에 대한 이야기들이 담겨 있었다. 자연과의 깊은 교감, 명상을 통한 의식의 확장, 알 수 없는 기호들과 함께 보이지 않는 세계의 문을 두드린다는 문장들이 그녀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했다. 특히 깊은 숨과 마음의 눈으로 존재의 근원을 느끼는 법이라는 구절은 마치 서우 자신을 위해 남겨진 말처럼 느껴졌다. 어쩌면 이 일기장은 길을 잃은 자신에게 주어진 작은 실마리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며칠을 망설였다. 일기장에 적힌 방법들은 어딘가 위험해 보였고 다시 한번 통제할 수 없는 세계로 빠져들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동시에 이끌림은 거부할 수 없을 만큼 강렬했다. 결국 서우는 해질녘 아무도 없는 폐분교의 낡은 음악실, 먼지 쌓인 풍금 앞에 다시 앉았다.
창밖으로는 붉은 노을이 길게 드리워져 있었고 풀벌레 소리만이 정적을 깨고 있었다. 서우는 정연의 일기장에 적힌 대로 천천히 눈을 감고 깊은 숨을 들이쉬었다. 하나, 둘, 셋. 의식이 점점 희미해지면서 몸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다. 순간 주변의 모든 것이 일그러지는 듯했다. 풍금도, 교실도, 창밖의 노을도 형태를 잃고 빛과 색의 소용돌이 속으로 빨려 들어갔다. 그리고 다음 순간 서우는 완전한 어둠 속에 있었다. 하지만 두렵지 않았다. 오히려 이상할 정도로 평온했다. 몸이 사라진 듯 오직 의식만이 존재하는 느낌. 그때 저 멀리서 아주 작은 빛 하나가 나타나더니 점점 커지기 시작했다. 빛은 따뜻했고 부드러웠으며 모든 것을 감싸 안는 듯한 사랑으로 가득했다. 서우는 마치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고향으로 돌아온 아이처럼 그 빛 속에서 한없는 평화와 완전한 소속감을 느꼈다. 괜찮다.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다. 따뜻한 목소리인지 아니면 그저 느낌인지 모를 메시지가 그녀의 존재 전체를 감쌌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문득 이제 돌아갈 시간이다. 너의 색을 찾아라는 부드러운 속삭임과 함께 강한 힘이 그녀를 현실 세계로 밀어내는 것을 느꼈다. 음악실 바닥에 쓰러져 있던 서우는 한참 만에야 정신을 차렸다. 온몸은 땀으로 흠뻑 젖어 있었고 심장은 격렬하게 뛰고 있었다. 창밖은 이미 어둠에 잠겨 있었다. 자신이 얼마나 오랫동안 의식을 잃었는지 가늠할 수 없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세상이 이전과는 전혀 다르게 느껴진다는 것이었다. 색채는 더욱 강렬했고 풀벌레 소리는 마치 의미를 가진 언어처럼 들렸으며 심지어 밤 공기 속에 떠도는 수많은 존재들의 기척마저 느껴지는 듯했다. 혼란스러웠지만 동시에 이상한 확신이 마음속 깊은 곳에서 차오르고 있었다. 서울에 있는 단짝 친구 김민준에게 전화를 걸었다. 민준은 서우와 정반대로 밝고 이성적인 성격이었지만 유일하게 서우의 예민함을 편견 없이 들어주는 친구였다. 서우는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이 겪은 일을 두서없이 털어놓았다. 처음에는 장난으로 여기던 민준도 서우의 진지함과 구체적인 묘사에 점차 심각한 표정이 되었다. 서우야, 네가 뭘 봤든 그건 분명 보통 경험은 아니었던 것 같아. 내가 주말에 내려갈게. 같이 얘기해보자. 주말이 되어 태백으로 내려온 민준은 서우의 이야기를 몇 시간이고 진지하게 들어주었다. 그는 서우의 손목에 희미하게 빛나는 나비 반점을 보았지만 아무것도 묻지 않았다. 대신 함께 정연의 일기장을 읽고 인터넷으로 명상, 의식 확장, 임사체험과 관련된 자료들을 찾아보며 밤늦도록 이야기를 나눴다. 민주는 서우에게 네가 느끼는 게 뭔지 정확히는 몰라도 네가 미친 건 절대 아니라고 생각해. 어쩌면 넌 남들이 보지 못하는 걸 볼 수 있는 특별한 눈을 가진 건지도 몰라.
라고 말해주었다. 그 말은 서우에게 큰 위로가 되었다. 그 후로 서우의 감각은 더욱 예민해졌다. 며칠 뒤 민준과 함께 마을 앞 계곡으로 물놀이를 갔을 때였다. 얕아 보이던 계곡물 속에서 서우는 순간적으로 민준이 발을 헛디뎌 급류에 휩쓸리는 강렬한 환영을 보았다. 민준아, 안 돼! 거기 위험해! 서우의 다급한 외침에 민준은 의아한 표정을 지으면서도 발을 멈췄고 바로 그 순간 그가 딛고 서려 했던 바위가 미끄러지며 물살 속으로 사라졌다. 하마터면 큰 사고로 이어질 뻔한 아찔한 순간이었다. 민주는 창백해진 얼굴로 서우를 바라보았고 서우는 자신의 예지력이 현실이 되었다는 사실에 안도감과 함께 섬뜩함을 느꼈다. 할머니가 오랫동안 키워온 늙은 개 바둑이가 곧 죽을 것이라는 슬픈 예감도 현실이 되었다. 며칠 동안 시름시름 앓던 바둑이는 어느 날 새벽 할머니 품에서 조용히 눈을 감았다. 서우는 바둑이의 죽음을 예감하면서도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무력감에 눈물을 흘렸고 할머니는 그런 서우의 어깨를 말없이 다독여 주었다. 어쩌면 할머니는 이미 서우의 특별함을 어렴풋이 알고 계셨는지도 몰랐다. 하지만 서울에 계신 어머니는 달랐다. 방학이 끝나고 서울로 올라간 서우는 부쩍 예민해지고 잠을 잘 이루지 못했다. 가끔 혼잣말을 하거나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는 시간이 길어졌다. 어머니는 그런 서우의 변화를 극심한 입시 스트레스 탓으로 돌리며 정신과 상담을 받아보자고 성화였다. 서우야, 엄마는 네가 걱정돼서 그래. 요즘 애들 다 힘들어. 전문가 도움받으면 괜찮아질 거야. 어머니의 걱정 어린 말들은 서우에게 비수처럼 꽂혔다. 자신은 미친 게 아니라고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볼 뿐이라고 항변하고 싶었지만 그럴수록 어머니의 불안만 커질 뿐이라는 것을 알기에 입을 다물었다. 세상과의 불화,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조차 이해받지 못한다는 고립감은 서우를 더욱 깊은 어둠 속으로 밀어넣는 듯했다. 그녀는 다시 폐분교의 고요함과 정연의 일기장이 그리워졌다. 여름의 끝자락, 개학을 앞두고 서우는 마지막으로 할머니 댁을 찾았다. 태풍이 북상하고 있다는 뉴스가 연일 흘러나왔지만 태백의 하늘은 아직 평온했다. 하지만 서우의 마음은 그렇지 못했다. 며칠 전부터 끔찍한 예지몽과 환영이 그녀를 괴롭히고 있었다. 폐분교 뒤편, 수백 년은 족히 되었을 법한 거대한 느티나무가 세찬 비바람에 뿌리째 뽑혀 바로 아래에 있는 할머니의 집을 덮치는 장면이었다. 느티나무는 외할아버지가 젊은 시절 직접 심으신 것으로 마을 사람들에게는 수호목처럼 여겨지는 존재였다. 아무도 그 나무가 쓰러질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않았다.
서우는 할머니와 마을 이장님께 몇 번이고 위험을 알렸다. 할머니, 그 나무 정말 위험해요. 태풍 오기 전에 어떻게든 해야 해요. 하지만 돌아오는 것은 아가, 네가 뭘 안다고 그러냐. 저 나무는 우리 마을을 지켜주는 나무다. 학생이 뭘 보고 그런 험한 소리를 하는가. 예민해서 그런 게야. 같은 핀잔뿐이었다. 어른들의 완고함 앞에서 서우는 절망감을 느꼈다. 3년 전 미나의 사고 때처럼 또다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끔찍한 일이 벌어지는 것을 지켜봐야만 하는 것일까. 죄책감과 무력감이 파도처럼 밀려와 숨을 쉴 수조차 없었다. 그때 민준이가 다시 태백으로 내려왔다. 서우의 불안한 목소리를 듣고 한달음에 달려온 것이었다. 민주는 서우의 이야기를 묵묵히 들어주었고 이번에도 그녀의 편이 되어주었다. 서우야, 네 말을 아무도 믿어주지 않는다고 해서 네가 틀린 건 아니야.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찾아보자. 민주는 서우와 함께 느티나무 주변을 샅샅이 살폈다. 혹시라도 나무가 쓰러질 만한 징후는 없는지, 땅이 꺼지거나 금이 간 곳은 없는지 눈에 불을 켜고 찾아다녔지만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런 이상도 발견할 수 없었다. 태풍이 상륙하기 전날 밤 비바람이 거세지기 시작했다. 창문이 세차게 흔들리고 빗줄기는 마치 하늘에 구멍이라도 뚫린 듯 쏟아져 내렸다. 서우는 잠 못 이루고 초조하게 방안을 서성였다. 머릿속에서는 느티나무가 쓰러지는 끔찍한 환영이 끊임없이 반복되었다. 바로 그때 백운교에서의 초월적 경험과 정연의 일기장에 적혀있던 문구들이 섬광처럼 떠올랐다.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다. 두려움이야말로 가장 큰 어둠이다. 빛을 향해 나아가라. 서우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더 이상 과거의 무력감에 갇혀 있을 수 없었다. 설령 아무도 믿어주지 않는다 해도 자신이라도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해야 했다. 그녀는 세차게 내리는 비를 뚫고 할머니 방으로 달려갔다. 할머니, 제발 제 말 한 번만 믿어주세요. 정말 위험해요. 지금 당장 마을회관으로 피해야 해요. 서우의 절박한 외침에도 할머니는 요지부동이었다. 아가, 이 밤중에 어딜 가겠다는 게냐? 괜찮다, 괜찮다니까. 바로 그 순간이었다. 콰르르릉, 천둥소리와 함께 집 전체가 흔들릴 정도의 엄청난 굉음이 들려왔다. 동시에 정전이 되면서 사방이 암흑으로 변했다. 서우는 본능적으로 할머니의 손을 잡고 마루로 뛰쳐나갔다. 민준이도 놀라 뛰어나왔다. 어둠 속에서 서우는 무언가 거대한 것이 자신들을 향해 쏟아져 내리는 것을 직감했다. 그녀의 손목에서 나비 반점이 그 어느 때보다 강렬한 푸른빛을 뿜어내고 있었다.
안 돼! 서우는 있는 힘껏 소리치며 할머니와 민준이를 밀치고 마당으로 몸을 던졌다. 우지끈 쿵! 집 뒤편에서 나는 굉음과 함께 땅이 울렸다. 흙먼지와 나뭇가지들이 사방으로 튀었다. 잠시 후 폭풍우 소리만이 정적을 갈랐다. 흙투성이가 된 채 넘어져 있던 서우는 민준이의 부축을 받고 간신히 일어섰다. 그리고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했다. 거대한 느티나무가 뿌리째 뽑혀 할머니 집 안방 쪽을 덮쳐버린 것이었다. 만약 조금이라도 늦었더라면 상상조차 하기 싫은 끔찍한 일이 벌어졌을 것이다. 마을 사람들이 손전등을 들고 하나둘씩 모여들었다. 그들은 처참하게 무너진 집과 거대한 나무를 보며 경악을 금치 못했다. 그리고 흙먼지 속에서 서로를 부둥켜 안고 있는 서우와 할머니, 민준이를 발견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서우의 말을 믿지 않았던 마을 이장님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멍하니 서 있기만 했다. 사람들의 수군거림 속에서 서우는 자신이 해냈다는 안도감과 함께 온몸의 힘이 빠져나가는 것을 느꼈다. 모든 것이 지나간 후 날이 밝아오고 있었다. 태풍은 거짓말처럼 잠잠해져 있었고 하늘은 언제 그랬냐는 듯 맑게 개이기 시작했다. 할머니는 밤새 서우의 곁을 지키며 아무 말 없이 그녀의 등을 토닥여 주었다. 그 따뜻한 온기 속에서 서우는 오랜만에 깊은 잠에 빠져들었다. 며칠 뒤 서울로 돌아가기 전날이었다. 서우는 민준이와 함께 폐분교를 찾았다. 그곳은 여전히 조용하고 평화로웠다. 서우는 낡은 음악실 풍금 위에 자신이 밤새 그린 작은 그림 한 장을 놓아두었다. 폭풍우가 지나간 새벽녘의 맑은 하늘 아래 쓰러진 느티나무 옆에서 다시 피어나는 작은 풀잎과 그 위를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푸른 나비를 그린 그림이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정연의 낡은 일기장을 조심스럽게 놓았다. 어쩌면 언젠가 또 다른 누군가가 이 일기장을 발견하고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할지도 모를 일이었다. 이제 괜찮아? 민준이가 조용히 물었다. 서우는 희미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3년 전 미나의 사고 이후 그녀를 짓눌러왔던 죄책감의 무게가 한결 가벼워진 것을 느꼈다. 물론 모든 상처가 사라진 것은 아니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상처를 안고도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 같았다. 자신의 특별한 감각들을 더 이상 두려워하거나 숨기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받아들이기로 마음먹었다. 나 아마 계속 그림을 그릴 것 같아. 서우가 나지막이 말했다. 내가 보는 세상, 내가 느끼는 감정들을 그려보고 싶어. 어쩌면 그게 내가 찾아야 할 나의 색깔일지도 모르니까.
그녀의 눈빛은 태풍이 휩쓸고 간 새벽 하늘처럼 맑고 깊어져 있었다. 손목의 나비 반점은 더 이상 푸른빛을 내지 않았지만 그 존재만으로도 서우에게는 작은 용기가 되어주었다. 미대 입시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앞으로 또 어떤 일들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을지는 알 수 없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윤서우는 더 이상 과거의 어둠 속에 갇힌 소녀가 아니라는 것이었다. 그녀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세상과 소통하고 보이지 않는 세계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자신의 색깔을 찾아나가는 긴 여정을 이제 막 시작한 참이었다. 폐분교 창문 너머로 한 마리 푸른 나비가 햇살 속으로 힘차게 날아오르는 모습이 보였다. 서우는 서울로 돌아왔지만 태백에서의 기억은 쉽게 잊히지 않았다. 도시의 소음과 분주함 속에서도 폐분교의 정적, 느티나무의 웅장함, 그리고 폭풍우 치던 밤의 긴박함은 마치 어제 일처럼 생생했다. 가장 큰 변화는 그녀 자신에게 일어났다. 더 이상 자신의 예민함을 숨기려 애쓰지 않았고 문득 문득 떠오르는 이미지나 예감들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물론 여전히 혼란스럽고 두려울 때도 있었지만 그럴 때마다 민준이와 나누었던 대화나 폐분교에서의 초월적 경험을 떠올리며 마음을 다잡았다. 미대 입시 결과는 예상외로 좋았다. 그토록 바라던 대학에 합격한 것이었다. 합격 소식을 들은 날 서우는 어머니와 처음으로 진솔한 대화를 나누었다. 어머니는 여전히 서우의 모든 것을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태백에서의 일을 전해 듣고는 딸의 특별함을 조금이나마 인정하려는 듯 보였다. 내가 그렇게 힘든 일을 겪었는지 몰랐구나. 앞으로는 네 방식대로 살아보렴. 엄마는 그냥 네가 행복했으면 좋겠다. 어머니의 떨리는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서우는 그 말에 뜨거운 눈물을 흘렸다. 가족에게 이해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새삼 깨달았다. 대학 생활은 새롭고 흥미로웠다. 서우는 자신과 비슷한 감수성을 가진 친구들을 만나고 다양한 예술 작업을 통해 자신의 내면 세계를 탐구했다. 그녀의 그림은 이전보다 훨씬 더 깊어지고 강렬해졌다는 평을 받았다. 특히 빛과 어둠, 현실과 비현실의 경계를 넘나드는 듯한 몽환적인 작품들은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그림 속에 녹여냈고 그것은 때로는 위로가 되고 때로는 질문이 되어 관객들에게 다가갔다. 손목의 나비 반점은 더 이상 빛나지 않았지만 서우는 그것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일부로 완전히 스며들었음을 느꼈다. 민준이와는 여전히 가장 친한 친구로 지냈다. 각자 다른 대학에 진학했지만 틈틈이 만나 서로의 고민을 나누고 응원해 주었다. 민주는 가끔 서우에게 요즘은 뭐 좀 보이는 거 없어? 라며 짓궂게 놀리기도 했지만 그 누구보다 서우의 능력을 믿고 지지해주는 든든한 존재였다.
어느 봄날, 서우는 민준이와 함께 태백을 다시 찾았다. 할머니는 여전히 정정하셨고 무너졌던 집은 새로 지어져 있었다. 폐분교는 예전 모습 그대로였지만 어딘가 모르게 더 따뜻하고 평화로운 기운이 감돌았다. 서우는 낡은 음악실 풍금 앞에 앉아 눈을 감았다. 예전처럼 강렬한 체험은 아니었지만 잔잔한 평화와 함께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다는 충만감이 부드럽게 밀려왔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특별한 경험을 갈망하지 않았다. 그 경험은 이미 그녀의 삶 깊숙이 들어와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눈을 뜨게 해주었기 때문이었다. 그림을 그리는 일은 서우에게 있어 세상을 이해하고 자신을 표현하는 가장 중요한 방식이 되었다. 그녀는 자신의 작품을 통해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는 세계의 아름다움과 신비, 그리고 모든 존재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다. 때로는 그 길이 외롭고 힘들게 느껴질 때도 있었지만 그녀는 알고 있었다. 자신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폐분교의 낡은 일기장 속 정연처럼, 그리고 자신을 믿어주는 민준이나 할머니처럼 세상 어딘가에는 보이지 않는 끈으로 연결된 수많은 존재들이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서우는 캔버스 앞에 섰다. 손에는 익숙한 붓이 들려 있었다. 그녀의 눈앞에는 아무것도 그려지지 않은 새하얀 캔버스가 놓여 있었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이미 수많은 이야기와 이미지들이 넘실거리고 있었다. 그것은 태백의 밤하늘을 가득 채웠던 별들의 속삭임이었고 폭풍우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았던 작은 풀잎의 노래였으며 모든 경계를 넘어 자유롭게 날아오르던 푸른 나비의 날갯짓이었다. 서우는 깊은 숨을 들이쉬었다. 그리고 마침내 자신만의 색깔로 세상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를 그려나가기 시작했다. 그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다. 몇 년의 시간이 흘렀다. 윤서우는 자신만의 독특한 작품 세계를 구축한 젊은 화가로 조금씩 이름을 알려나가기 시작했다. 그녀의 그림은 여전히 현실과 비현실의 경계를 넘나들었고 보는 이로 하여금 일상 너머의 세계를 상상하게 만드는 묘한 힘을 지니고 있었다. 작은 갤러리에서 열린 첫 개인전은 예상 외의 호응을 얻었다. 사람들은 그녀의 그림 앞에서 오랫동안 머물며 깊은 생각에 잠기거나 알 수 없는 감동에 눈시울을 붉히기도 했다. 개인전 마지막 날, 한 중년 여성이 서우에게 다가와 조용히 말을 걸었다. 윤서우 작가님, 그림 잘 봤습니다. 혹시 작가님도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시나요? 여성의 눈빛은 어딘가 슬퍼 보이면서도 간절함이 어려 있었다. 서우는 잠시 망설였지만 이내 솔직하게 대답했다. 네, 가끔 그런 것 같아요. 여성은 희미하게 미소를 지으며 자신의 이야기를 꺼냈다. 몇 해 전 사고로 어린 딸을 잃었고 그 후로 계속해서 딸아이의 환영을 보거나 목소리를 듣는다는 것이었다.
주변 사람들은 모두 그녀가 슬픔 때문에 헛것을 본다고 했지만 여성은 그것이 진짜 딸이라고 믿고 싶어 했다. 그러던 중 우연히 서우의 그림을 보게 되었고 그림 속에서 설명할 수 없는 위안과 함께 어쩌면 자신을 이해해 줄 사람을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희망을 품게 되었다고 했다. 서우는 여성의 이야기를 가만히 들어주었다. 그리고 자신의 경험을 조심스럽게 나누었다. 폐분교에서의 초월적 경험, 예지몽, 그리고 그 모든 것을 통해 깨닫게 된 보이지 않는 세계와의 연결에 대해서. 여성은 서우의 이야기에 깊이 공감하며 눈물을 흘렸고 오랜 시간 동안 짓눌려왔던 슬픔과 외로움을 조금이나마 털어놓을 수 있었다. 서우는 여성에게 어떤 명확한 해답을 줄 수는 없었지만 진심으로 그녀의 마음을 이해하고 위로해 주었다. 어쩌면 따님은 아주 가까운 곳에서 항상 어머니를 지켜보고 있을 거예요. 우리가 볼 수 없는 방식으로요. 그 만남은 서우에게도 큰 의미로 다가왔다. 자신의 그림이 누군가에게 단순한 미적 감상을 넘어 깊은 위로와 공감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이었다. 그녀는 앞으로도 자신의 특별한 감각과 경험을 통해 상처받고 소외된 사람들에게 다가가 그들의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그림을 그리고 싶다고 생각했다. 민주는 여전히 서우의 가장 든든한 지원군이었다. 그는 IT 회사에 다니면서도 틈틈이 서우의 전시회를 찾아와 격려를 아끼지 않았고 가끔은 서우의 그림에 대한 날카로운 비평을 던지기도 했다. 내 그림은 점점 더 좋아지고 있어, 서우야. 하지만 가끔은 너무 많은 걸 담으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해. 가장 중요한 건 내 안에 진실된 목소리를 잃지 않는 거야. 민준의 조언은 항상 서우에게 새로운 영감을 주었다. 어느덧 30을 바라보는 나이가 되었지만 서우는 여전히 태백의 폐분교를 잊지 않고 있었다. 가끔 시간이 날 때면 혼자 혹은 민준과 함께 그곳을 찾았다. 폐분교는 세월의 흐름 속에서 더욱 낡아갔지만 그곳에 담긴 신비로운 기운과 평화로움은 변함이 없었다. 서우는 낡은 풍금 앞에 앉아 눈을 감으면 여전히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다는 따뜻한 느낌과 함께 세상을 향해 나아갈 새로운 용기를 얻곤 했다. 정연의 일기장은 이제 그녀의 작업실 책상 한쪽에 소중히 보관되어 있었고 가끔씩 그 기록들을 다시 읽어보며 초심을 다지기도 했다. 서우는 더 이상 자신의 특별함을 두려워하거나 숨기지 않았다. 그것은 그녀를 이루는 하나의 중요한 부분이었고 그녀의 예술 세계를 풍요롭게 만드는 원천이었다. 그녀는 여전히 가끔씩 예지몽을 꾸었고 때로는 설명할 수 없는 강렬한 직관에 휩싸이기도 했다. 하지만 이제는 그 모든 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자신의 삶과 작업에 긍정적인 에너지로 승화시킬 수 있게 되었다.
어느 늦은 밤, 작업실에서 새로운 작품 구상에 몰두하던 서우는 문득 창밖을 내다보았다. 도시의 밤하늘은 별 하나 보이지 않을 만큼 흐렸지만 그녀의 눈에는 태백의 밤하늘을 가득 채웠던 무수한 별들의 반짝임이 선명하게 떠올랐다. 그리고 그 별들 사이를 유영하듯 날아다니던 푸른 나비의 환영도. 서우는 희미하게 미소 지었다. 그녀의 손목 안쪽, 이제는 거의 보이지 않을 만큼 희미해진 나비 반점이 아주 잠깐 따뜻한 온기를 머금는 듯했다. 그녀는 다시 캔버스 앞으로 돌아섰다. 그녀의 이야기는, 그녀의 그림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세상에는 여전히 그녀가 그려야 할 수많은 빛과 어둠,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관통하는 보이지 않는 연결의 비밀들이 가득했으니까. 윤서우의 붓끝에서 또 다른 경이로운 세계가 조용히 펼쳐지기 시작하고 있었다.